오늘은 강의를 먼저 하고 Q&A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마음 공부 잘 아시죠? 네, 기본적으로는 마음 지식과 마음 기술, 이 체계를 머릿속에 잘 넣어두고 계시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새로 배울 때는요, 그 지식이 들어올 때 방이 없으면 그냥 흘러갑니다. 잃어버려요. 그런데 그 공부한 것을 넣어둘 방이 있게 되면 차곡차곡 차곡 쌓아서 공부한 것들이 잃어버려지질 않습니다. 잘 연결되게 되지요. 네, 오늘 12회 토요마음 공부고요. 네, 늘 시작은 광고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네, 제 블로그 종종 들어오셔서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유튜브에서는 MPPT 마음 공부라고 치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한 공부들을 요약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이 되는 명상 기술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MPPT의 마음 기술은 크게 세 가지 아닙니까? 마음에 대한 공부인데 마음 기술을 배우죠. 마음을 쉬는 기술, 명상, 마음을 쓰는 기술, 긍정심리, 마음을 보는 기술, 마음챙김, 이 세 가지죠. 그 중에 오늘 마음을 쉬는 명상의 마음 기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루겠습니다. 이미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음 공부는 꾸준한 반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평소에 지어놓은 습관이 있거든요. 말하자면 마음 기술이죠. 우리가 몇십 년 동안 이 지구에 살면서 익혀놓은 마음 기술이 플러스 마음 기술, 마이너스 마음 기술이 뒤죽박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마이너스 마음 기술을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긍정의 플러스의 마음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는 꾸준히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습관적으로 마이너스 마음 기술을 쓰게 되니까 말이죠. 그래서 자꾸 반복해서 공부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도 다시 만들어서 올리고 하니까 필요할 때 언제든지 다시 보시면서 또 리마인드하고 리마인드하고 생활 속에 또 적용하시면서 마음 기술의 내공이 깊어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명상 한번 다시 짚어보겠습니다.
명상은 마음 중에서도 욕구 생각, 그냥 한마디로 쉽게 말할 때는 생각이라고 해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욕구와 생각이죠. 욕구와 생각을 쉰다입니다. 그 쉰다를 다르게 표현할 때는 멈춘다, 비운다, 내려놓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욕구 생각은 어떤 면에서는 짐의 역할도 합니다. 짐은 필요하기도 하죠. 우리에게 필요하니까 짐을 지고 가죠. 그러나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겠습니다. 또 중간에 길을 가다가 쉴 때는 쉬어야죠. 그때는 쉴 때는 짐을 내려놓는 게 필요합니다. 짐이 소중하니까 지고 가겠지만 쉴 때는 내려놓아야죠. 이 내려놓는 기술, 이것이 명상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 또 욕구라고 하는 것이 우리한테 필요하고, 특히 인간은 생각을 할 줄 아는 고등 존재 아닙니까? 그것이 이제 우리 지금의 인류 발전을 가져왔습니다만 그 폐해도 크지 않습니까? 특히 그 생각에 꼬리를 무는 거, 첫 번째 화살, 즉 우리는 살면서 늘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고통을 경험하게 되죠. 물론 그걸 통해서 성장하기도 합니다만, 그런데 그 고통을 우리가 증폭시키는 과정이 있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생각을 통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생각들이라는 것이 주로 다음에 보시면 과거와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는 고장난 타임머신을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과거나 내가 원하는 미래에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지도 않는 고통스러운 과거, 이미 지나버린 과거의 동기좌절이죠. 그것을 잊지 못하고 자꾸 곱씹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나를 탓하고 내가 왜 그랬나 하면서 후회와 자기 비난을 멈추지 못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 내 탓의 결과는 우울, 심하면 자살도 갑니다. 혹은 남 탓하는 경우, 아, 그 친구가 그때 그러지만 않았어도 내가 이렇지 않을 텐데 하는 원망, 그 남 탓하게 되면 그 분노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원하지도 않는 과거로 자꾸 타임머신 타고 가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지 못하고. 혹은 미래에 대한 걱정하는 사람들도 많죠. 오지도 않은, 어쩌면 오지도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미래를 걱정하느라고 현재를 놓치고 있죠. 현재라고 하는 선물 말입니다. 영어로 하면 present, 선물, 바로 현재, 지금을 놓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이미 경험했던 그 스트레스를 놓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추함으로써 두 번째 화살을 스스로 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밑에 보면 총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1차 스트레스, 1차 고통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만들어지는 2차 스트레스, 2차 고통이 덧붙여진 것을 우리가 총고통으로, 총스트레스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2차 고통이 뭡니까? 첫 번째 화살, 첫 번째 고통을 놓치지 않고 계속 반추하는 것이죠. 저항하는 겁니다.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용하지 못하고 저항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우리의 그 고통을 가중시키는 거죠. 그 고통으로부터 우리가 지난번에 다뤘습니다만 웰빙인지 배웠다를 통해서 우리가 더 성장하면 되는데 자꾸 도돌이표처럼 반복하면서 현재를 살지 못하고 고통을 지속하고 증폭시키는 거죠. 심지어 오지도 않은 미래의 고통을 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려놓는 기술, 그것이 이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명상은 욕구 생각을 쉬는 마음의 기술입니다. 영점을 회복하는 거죠. 저울에 영점이 있지 않습니까? 물건을 필요할 때는 물건을 재교해서 올려놓죠. 그러면 그 물건의 무게를 가리키고 그 다음에는 내려놔야죠. 물건을 쟀으면 내려놔야죠. 그 내려놓는 기술, 그래서 영점을 회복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울 중에는 물건을 내려놔도 영점을 잘 못 잡는 저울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올바른 저울이 아니죠. 신뢰로운 저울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마음도 필요한 생각, 욕구를 쓰고 쉴 때는 내려놓고 내려놓으면 곧바로 영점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또 다른 비유로는 제가 오뚜기 비유도 듭니다. 오뚜기 이렇게 밀치면 쓰러질 듯 하지만 다시 시간 지나면 다시 곧바로 서지 않습니까? 오뚜기처럼 회복하면 좋겠어요. 살면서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경험하겠지만 곧바로 돌아오는 그런 능력, 바로 지금 여기에 사는 능력을 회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금 여기는 바로 감각입니다.
10시간.
음소거 부탁합니다. 지금 여기에 산다는 것은 감각의 세계에 산다는 것입니다. 그건 좀 이따가 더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고통을 놓치지 못하는 사람, 저항하는 사람, 계속 반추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스트레스의 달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늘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입니다. 동기 충족, 동기 좌절, 동기 충족, 동기 좌절, 늘 이런 up and down이죠. 그런데 스트레스의 달인은 그 저점, 동기 좌절의 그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끌고 가는 그런 기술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기술이죠. 보통 사람은 그렇게 오래 못 끌고 가요. 이것을 특히 잘하는 사람, 이런 마이너스 기술에 뛰어난 사람, 어떤 하나의 그 기술을 반복 숙달해서 어떤 경지에 간 사람을 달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스트레스의 마이너스 기술에 아주 어떤 경지에 간 사람을 스트레스의 달인이라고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마이너스 기술은 내려놔야죠. 명상을 통해서 이런 마이너스 기술을 내려놓고 곧바로 영점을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레스의 달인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이 가운데 있습니다만 행복은 없다. 세상에 고통만 있다고 얘기합니다. Happiness is nowhere라고 합니다. 근데 영어의 그 nowhere를 잘 들여다보시면 그 철자가 재미있습니다. NOWHER인데 NOW와 HERE를 사이를 벌려보죠. 간격을 벌려봅니다. 마치 마음 챙김 할 때처럼 거리두기를 시켜봅니다. 그러면 now here가 되죠. 그러면 happiness is now here입니다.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고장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와 미래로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지만 않는다면 바로 지금에 깨어 있으면 그러면 그 순간이 바로 행복이죠. 우리가 명상으로 영점을 회복할 때, 우리 내면의 영점을 회복할 때 그 내면의 영점이 뭐겠습니까? 이너 피스, 내면의 평화죠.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명상은 지금 여기에 영점, 내면의 평화를 회복해주는 그런 마음 기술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마음 기술은요, 생각병을 치료해줍니다. 생각병을 치유해줍니다. 영점을 잡아줌으로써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고 생리적으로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 주지요. 건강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몇천 년 전에 황제내경이라고 하는 동양의 의술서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염담허무, 진기종지, 정신내수, 병안종래.
우리가 마음을 비우고 고요하게 하면 진기가, 우리의 살아있는 생명에너지가 거기서 솟아난다는 것입니다. 그곳으로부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바깥으로 어지럽게 흐트리지 않고 안으로 잘 모으게 되면 이와 같이 마음을 비우고 우리 내면을, 마음을 내면으로 돌리게 되면 병이 어떻게 올 수 있겠느냐, 그런 말씀이죠. 그 몇천 년 전에도 이렇게 마음을 비우는, 마음을 멈추는, 마음을 쉬는 것의 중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그 잡아함경에서 그 빨리 경전으로는 쌍유따 니까야라고도 합니다만, 거기서 부처님께서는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말라, 그래서 우리 생각을 통해서 만들어낸 두 번째 고통을 만들지 말라고 했고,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이다. 마음이 가난한 게 뭘까요? 바로 우리 욕구와 생각을 내려놓은 쉰 그런 상태가 아니겠습니까? 이런저런 욕구 생각으로 어지러운 것이 아니라 비워진 그런 상태를 뜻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명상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명상에서 그러면 욕구 생각을 내려놓는 것을 어떻게 하면 좋으냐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나오는 게 감각과 친해지자는 거죠. 욕구 생각을 쉰다. 감각과 친해진다. 왜 감각과 친해지느냐? 우리 정보처리 용량 제한성에서 봤습니다만 우리의 작업 기억, 우리의 의식 공간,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마음의 무대는 작습니다. 마음은 무한히 큽니다. 그러나 마음의 무대는 작습니다. 그게 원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복음이기도 하다, 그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평소 욕구 생각으로 들끓는 마음 상태를 안 하려고 하면, 마치 하얀 북극곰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면 더 떠오른 것처럼 더 떠오릅니다. 그러나 그러거나 말거나 그냥 감각의 문을 열어주면, 감각이 들어오게 되면 우리 의식의 무대가, 의식의 공간이, 마음의 무대가 작기 때문에 감각으로 채워지게 되면 욕구 생각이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평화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감각이 지금 여기입니다. 우리가 과거와 미래로 고장난 타임머신 타고 왔다 갔다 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지금이 뭔가요? 지금은 바로 감각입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십시오. 여러분의 바로 지금 여기를 보십시오. 감각입니다. 제 목소리 여러분의 청각 감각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생각이라는 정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생각을 쓰는 것이죠. 그러나 제가 이제 강의를 마치고 다시 또 3분 명상을 할 때 다 내려놓습니다. 그 순간 눈을 떠도 됩니다. 이 모든 세계는 감각의 세계 아닙니까? 보이는 세계, 색깔, 모양, 들리는 세계, 여러 가지 소리, 다양하죠. 크고 작고 다양한 소리가 있죠. 냄새, 다양한 냄새, 다양한 맛, 다양한 촉감. 그거 말고 어떤 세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거기에 이것이 좋다, 나쁘다, 아, 비싸다, 싸다, 아, 훌륭하다, 아, 천박하다, 이런 욕구의 어떤 관점, 또 우리의 생각의 관점에서 판단이나 평가를 하지 않는다면 그냥 그 세계일 뿐입니다. 단지 감각의 세계일 뿐입니다. 우리가 욕구 생각을 쉬었을 때 감각의 세계가 드러납니다. Reveal, 계시, 드러납니다. 감각의 세계가 드러날 때 우리 내면의 이너 피스, 내면의 평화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사는 훈련은 제가 가끔 좀비 귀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좀비가 뭡니까? 정신을 잃어버린 몸이죠. 귀신이 뭡니까? 몸을 잃어버린 정신 아닙니까? 설거지를 하면서도 과거에 빠져 있고 미래에 빠져 있다면 몸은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만 정신은 딴 데가 있죠. 설거지하는 좀비입니다. 이 닦으면서 딴 생각하죠. 지금 이 닦는 데 있지 않고 몸은 이를 닦는데 정신은 딴 데가 있어요. 과거에 미래에 다른 생각이 가 있습니다. 좀비 이 닦기죠. 정신은 귀신 상태에 있고 몸은 좀비 상태에 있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가 되는 상태, 바로 지금 여기에 깨어있는 상태, 명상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명상은 바로 지금 여기에 사는 거고요. 바로 감각을 회복할 때, 감각의 세계를 회복할 때 지금 여기에 사는 것이죠. 그래서 명상은 지금 여기에 감각 세계를 회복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것이고 우리 마음의 영점을 회복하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오랜만에 그 명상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제 또 3분 명상을 하고 여러분의 질의응답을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